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체육대학교 특수체육교육과 십육 학번 김유정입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기억이 가물가물하겠지만 고삼 때 학교 체대 입시를 하다가 겨울에 시즌 기간에 들어서서 평촌 캠퍼스 학원에 와서 준비를 하게 됐다고 들었는데, 그때 뭐 전공실기 준비라든지 면접 준비를 하면서 체력적으로 힘들지는 않았는지 궁금하고요.
네. 네. 음, 네.
그리고 기억에 남는 그런 일상들이 있었는지 네, 말씀해 주세요.
네. 일단은 전공 준비를 제가 하고 나서 좀 더 본격적으로 하게 됐는데, 입시 시즌 운동이 원래 강도가 좀 많이 세잖아요.
네.
그 전보다.
네.
그래서 체력적으로 힘든 거는 좀 있었고, 당연히 있었는데, 조금 다행인 거는 제가 집이 삼 본인데 삼 본에서 평촌 캠퍼스까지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아서 좀 그나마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. 기억에 남는 거는 아무래도 제가 농구 전공 연습을 제일 많이 했었기 때문에 그 기억이 제일 많이 남는 것 같아요. 근데 또 같이 드는 생각이 농구 전공을 조금 더 빨리 시작했으면은 했을까 하는 아쉬움도 네, 많이 드는 것 같아요.
네. 특수체육교육과 하면 단순하게 봉사단체라든지 장애인을 도와주는 장면만 떠올리기 마련인데, 이 전공자로서 특수체육교육이라는 학문이 어떤 것인지 정보 전달 좀 부탁드릴게요.
네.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나아갈 방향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넓고. 왜냐하면은 얼마 전에 이천십팔 년도에 동계올림픽을 평창에서 했잖아요.
네.
그때 패럴림픽이라는 거를 많은 분들이 그때를 계기로 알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고, 그래서 나아가야 할 방향이 넓다고 생각해서 안정감이나 장래성 이런 측면에서는 괜찮다고 나 저는 생각해요.
이제 막 교생 실습을 마치셨다고 들었는데, 한체대는 일반 교직과 특수교직을 선택할 수 있다고 들었어요. 일반과 특수를 선택할 수 있는 자격 요건이 어떻게 돼요?
일단 특수교직 같은 경우에는 입학과 동시에 자격 취득이 가능하다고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체육교직 같은 경우에는 복수 전공을 해야 돼요.
네.
그래서 그 조건이 뭐냐면 입학부터 총 삼 학기 동안 평균 학점 삼 점 영을 넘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사십구 학점 이상을 들어야 돼요.
네.
그게 그렇게 어려운 기준은 아니라서 거의 웬만하면 다 복수 전공을 하고 있어요.
네. 특수체육을 전공하고자 하는 후배들이 좀 만족감 있는 학교 생활을 하려면 어떤 것을 알고 가야 된다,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?
음,
그리고 교직의 실리를 취하기 위해서 갔다가 후회하거나 적응을 못하는 학생들도 있었나요?
음, 이거는 꼭 알고 가야 된다, 엄청 중요하다 이런 거는 없는데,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, 장애인에 대한 이해도가 본인이 얼만큼 있는지 조금 생각을 한번 해보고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동기들을 보면은 그 반대인 경우도 있어서 조금 생각을 한번 해보고 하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.
이 특수체육교육과라는 게 단순히 교직을 위해서 진학을 했다가는 되게 남다른 사명감이 없으면 굉장히 적응이 힘들겠네요. 그
음, 네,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남다른 사명감이라기보다는 그냥, 그냥 적성 정도. 네.
또 학과의 분위기 같은 것을 얘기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뭐 학교 분위기는 선후배나 동기, 그리고 후배 사이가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저희 과에 학과 동아리가 있는데 휠체어 농구, 휠체어 댄스, 그다음에 좌식 배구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.
네.
그 동아리 안에서 관계가 돈독해질 수 있는 상황들이 되게 많았어가지고 저도 일, 이 학년 때는 그 동아리 생활하면서 분위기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뭐 군기라든지 이런 거는 전혀 없나요?
네, 전혀 없어요. 진짜 없어요.
진학을 했다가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취업을 하는 분들도 있나요? 그 한체대하면 단과대학으로 종합대학보다 조금 제한적일 거라는 선입견이 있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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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그런 부분을 한번 말씀해 주세요.
다른 쪽으로 취업 준비하는 사람들은 그래도 네, 있는 편이에요. 지금 보면은 스포츠 아나운서나 스포츠 기자 아니면 뭐 기업이나 취직 준비하시는 분들도 다른 일반 체대처럼 있는 편이고, 저도 처음에는 저희 학교가 단과대학이니까 좀 그런 취업 정보나 이런 데 있어서 약하지 않을까 좀 고민을 했었는데 취업 지원, 그다음에 창업 지원 프로그램도 많고 그래서 잘 찾아보면 있으니까 그거는 네, 괜찮을 것 같아요.
네. 네. 특수체육교육과를 한마디로 설명하자면
한국체육대학교 특수체육교육과는 일거 양득이 아니라 일거다득이다 라고.
그 이유가 있을까요?
일단 교원 자격증을 일단 두 개를 주잖아요. 그리고 학교 특성상 체육 관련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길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것도 좋은 점인 것 같고, 특수체육에 관련을 해서 일반 특수학교에서 알려주는 체육뿐만 아니라 엘리트 특수체육, 패럴림픽에 관련된 점까지 알 수 있기 때문에 네, 일거다득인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마지막으로 특수체육교육과를 준비하고 있는 입시생이나 후배들에게 조언 한마디 해주세요.
네. 네. 특수교육이나 특수체육에 관련된 뉴스 기사 같은 거를 인터넷에서 좀 관심 있게 보면은 면접에 도움이 좀 많이 될 것 같아요. 가장 중요한 것은 공부를 지금 열심히 하는 건 것 같아요.
네.
남들보다 조금 더 열심히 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임용고시 열심히 준비하셔서 훌륭한 선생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이상으로 인터뷰 마치겠습니다. 안녕.
안녕.